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또 새 날을 주시고 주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칠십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가슴마다 파도친다 우리들의 젊은이, 눈동자에 어리운다 우리들의 푸른 꿈, 주의 말씀 주의 행함 길과 진리 되시니 우리 평생 한결같이 주만 따라 살리라. 지도 푸르자 우리들의 젊은이, 바다같이 넓고 깊자 우리들의 사랑이, 우리들은 주의 자녀 부름받은 한 형제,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주 뜻대로 살리라. 화산같이 타오르자 우리들의 젊은이, 폭포같이 줄기 찾아 우리들의 붉은 피, 할 일 많은 이 나라에 우리 태어났으니 복음 들고 앞장서서 충성되게 일하자.
광활하자. 우리들의 젊은이 산과 같이 우람하자. 우리들의 기상이 십자가를 높이 들고 노래하며 나아가자. 하늘 뜻이 땅 위에 이루어질 때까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내게 그를 돌려보내니 그는 내 심복이라. 아멘. 바울은 빌레몬에게 정중하면서도 간곡하고 간절하게 그리고 권위 있게 오네시모에게 부탁합니다. 오네시모를 지금 빌레몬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는 오네시모가 믿음의 아들이라는 것과 빌레몬의 형제라고 말함으로 오네시모가 비록 로마 사회에서 가장 낮은 신분의 노예였지만 영적으로 그의 주인 빌레몬과 동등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당시 잔인하고 무서운 노예 제도에 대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를 간접적으로 제시해주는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은 명령이 아닌 사랑으로 부탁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이렇게 말하는 팔 절 이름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을 통해서 바울이 앞서 언급한 서론 부분과 관계를 맺어주는 접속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큰 확신을 가지고 빌레몬에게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명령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그는 명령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랑으로 간구합니다. 바울은 스승이고 또 사도의 권위를 갖고 있기에 명령을 하더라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빌레몬의 사랑을 알고 그가 기쁨으로 그 일을 할 것을 알기 때문에 간곡히 부탁합니다. 빌레몬은 사랑이 많은 사람이기에 오네시모의 잘못을 너그러이 받아줄 것을 기대하며 말합니다. 그러나 당시 관행과 그리고 또 이 노예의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만약에 사사로이 이렇게 하게 되면 있을 수 있는 사회, 사회적인 지탄이나 사회 질서의 여러 어려움의 문제들이 또 있기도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에게 부탁합니다. 바울은 이 일이 억지스럽게 이루어지지 않고 자원하는, 자원하여 기쁨으로 그 일을 하기를, 이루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나이 많다는 것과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감옥에 지금 갇혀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빌레몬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한 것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나이를 육십 세 정도로 추정하는데 나이가 많다는 것은 지혜와 권위를 가졌다는 것을 또한 의미하기도 합니다. 감옥에 있는 바울의 처지는 빌레몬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바울과 오네시모는 죄수와 노예 출신의 죄수로 감옥에서 만났으나 이제는 영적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되었습니다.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이라는 이 표현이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바울은 디모데와 디도에게도 이 말을 사용하는데 그 표현을 디모데에게 하는 표현을 오네시모에게 쓰고 있습니다. 오네시모는 전에는 쓸모없고 무익한 자였으나 이제는 쓸모있는 유익한 자가 되었습니다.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이 유익한 자였는데 그의 삶은 이름과 반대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기 전 모든 인간은 누구나 쓸모없고 무익한 자였지만 하나님께 돌아올 때는 복음의 능력에 의해 모든 것이 바뀌고 누구에게나 쓸모있는 유익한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유익한 자가 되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무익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네시모처럼 예수님 안에서 이제는 새로워졌고 그 새로워진 모습으로 유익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 세상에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 유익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오네시모의 이 모습을 통해서 이 부분을 우리의 마음에 잘 간직하고 우리도 유익한 자로 믿음 안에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빛과 소금이 되고 소금과 빛이 되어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와 이 세상에서 유익을 끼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쓸모없던 인생, 소망 없던 인생을 풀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무익한 종에서 유익한 자로, 쓸모없는 인생에서 쓸모 있는 자로 이끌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의 주시는 그 은혜와 능력 아래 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어떻게 구원 얻었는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간증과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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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쓸모없는 인생을 쓸모있게 바꾸어 주시고 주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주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복음으로 은혜를 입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